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23학년도 강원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원대는 일단은 뭐 종합이랑 교과로 선발을 하고요. 종합전형에서 미래인재 전형이 작년에는 이제 미래인재 전형으로만 선발했는데 이제 1, 2로 일단 나뉘어져요. 그래서 이제 면접이 있는 거, 면접이 없는 거로 일단 쪼개지고요. 교과 전형에서 일반적인 거는 일반 전형이고, 지역인재는 이제 강원도 지역에 사는 학생들만 지원하는 거고요. 기회균형, 농어촌, 뭐 특성화고 이런 전형이 작년엔 종합전형을 선발했는데 일단 교과전형 바뀝니다. 이걸 보시면 작년에는 특성화고랑 농어촌이랑 저소득이 이제 종합전형이었는데 이제는 교과전으로 일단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최저기준은 이제 작년에 바뀌었고 올해는 이제 유지인데, 일단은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작년에는 이 IT 대학은 수학만 미적이랑 기하 이제 고정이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그러니까 여기 IT 대학에서는 수학만 이제 필수 반영이었고 수학은 미적 또는 기하만 응시해라라고 했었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수학에 이제 확통, 미적, 기하 뭐 상관없는데 수학은 꼭 들고 가고 과탐도 꼭 들고 가라. 그래서 작년에는 뭐 국수, 영 이런 조합도 이제 나왔지만 이제는 수학이랑 과학을 이제 필수적으로 하고 국어랑 영어에서 이제 선택을 해라, 이제 이런 거고요. 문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3합 13이요. 그러니까 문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게 없죠. 그 어떤 걸 꼭 들고 가라. 이과는 과탐을 들고 가라, 수학 과학을 들고 가라, 아니면 수학을 꼭 들고 가라, 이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저기 이제 문과는 그런 게 없고, 그 이과의 최저 기준도 막 3합 14면은 그러니까 5등급, 5등급, 4등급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영어가 이제 만약에 4등급이 나왔다 하면은 뭐 수학 과학에서 뭐 한 5등급, 5등급 나와도 되니까 이제 최저가 거의 이제 무의미해진 거죠. 그 전에는 얘네들의 최저 기준이 2023학년도에는 여기를 보시면은 그 전에는 이제 문과 같은 경우에가 그러니까 이과는 이제 문과는 3합 11, 11이었는데 이제 13으로 됐고요. 이과 같은 경우는 12, 13이었는데 14로 돼가지고 일단은 최저가 이제 작년부터 엄청나게 완화가 된 상황입니다. 일단은 이제 문과 입시 결과를 한번 보면은 최저 점수를 조금 이제 하면은 이제 윤리교육과는 평균 2.09였고요. 최저 점수가 2.13 등급이었습니다. 엄청나게 높죠. 역사교육도 이제 2.45가 문 닫았고, 국어교육과도 이제 그렇고, 일반적으로는 몇 등급이 쓰는 거냐, 이제 이렇게 이제 사범 계열을 제외한 이제 일반적인 학과의 평균을 보면은 3점대 중반이에요. 3.5, 3.29, 4.0, 여튼 3점대 중반이고, 문 닫은 거는 거의 3점대 후반. 그런데 이제 몇몇 학과에서 4점대 막 중후반을 보여주는 학과가 나오는데, 그게 작년에는 사회학과, 영상문화학과, 관광경영학과였다. 여기는 이제 4점대 기본적으로 중반 학생들은 강원대를 문과에서 지원할 때 상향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면은 평균은 3점대 중반이니까. 그러니까 최저 점수가 이제 4점대 초반 중반 정도 나오긴 하지만 이 사회학과, 영상문화학과, 관광경영학과는 그 전에 몇 등급이었냐면 그 전에 영상문화학과는 여기고요. 그리고 사회학과는 여기고, 그리고 관광경영은 여기였습니다. 2022학년도에 영상문화, 관광경영, 사회학과는 입시 결과 높은 축이었어요. 그러니까 영상문화는 평균이 3.24, 최저가 3.58, 그리고 관광경영은 평균이 3.08, 최저가 3.62, 사회학과는 평균이 3.49, 최저가 3.73이었어요. 근데 이번에가 이제 4점대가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아, 얘네들은 원래 낮은 학과는 아니겠구나 라고 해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고, 기본적으로 가장 크게 선발하는 인문학부라는 게 있어요. 인문학부가 이제 작년에는 여기 인문학부의 입시 결과가 4.09에 4.96을 보여줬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 평균 3.89에 4.21, 그러니까 3점대 후반, 4점대 초반이면은 인문학부 정도는 일단은 문을 탁 닫느냐 마나 정도는 일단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학과들이 이제 인문학부보다 아래에 있는 학과를 이제 맞추는 게 이제 포인트인데, 작년에는 인문학부, 작년에 이 간호학과가 점수가 엄청나게 높았거든요. 아, 낮았거든요. 3.33에서 5.44. 간호학과를 5점대를 보여주니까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경쟁률이 50.25대 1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점수가 팡 하고 올라가죠. 평균 2.33에 최저 2.88. 우리가 이제 이 점수를 보고 썼으면 완전 망했던 거죠. 평균 3.33에 최저 5.44였는데 이 점수 자체도 이상했는데 최저까지 완화를 시켜주니까 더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때도 4점대 초반에서는 이제 요런 학과가 나왔었는데 중반 정도에서 나왔던 게 국제무역, 문화인류, 인문학부 요 정도 세 개였고, 나머지는 3점대 후반, 4점대 초반에서 이제 문을 닫았던 게 2022학년도 문과였는데, 그 아래쪽에서 이제 뭐 국제무역이나 경제통계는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국제무역은 이쪽으로 하네요. 최저 점수가 3.86, 4등급이 이제 못 들어간 쪽으로 되었고, 그리고 문한류는 원래 좀 낮은 학과니까 이 정도. 그러니까 인문학부랑 문한류 정도가 그냥 기본적으로 낮은데 그냥 낮아 있다. 사회학과 영상문화 관광경영은 원래는 낮으면 안 되는 학과인데 좀 낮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과 같은 경우에가 그 전에는 이과가 이제 난리가 났었죠. 2022학년도에 이과를 보면은 여기가 막 5점대, 6점대, 7점대 학과들이 막 있었어요. 그때 얘네들의 최저는 몇이었냐면 3합에 11, 12예요. 그러니까 학과별로 어떤 건 최저가 12, 어떤 건 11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근데 이제는 최저 기준 14로 이제 딱 그 이과 쪽에가 바뀌니까 요런 학과를 제외하고 사범계열이나 간호나 이제 수의학과, 약학과, 의예과를 제외하고는 다 3합 14예요. 3합 14면 아까도 말했지만 최저를 때문에 이제 떨어지고 하는 거는 없다. 그래서 이때를 보면 한 5등급도 강원대를 막 편안하게 갈 수 있는 듯한 느낌이 들지만 2023학년도에는 5등급이 들어갔던 학과가 요밖에 없어요. 이렇게 요만큼. 여기가 환경융합부가 평균 4.42에 최저 5.04, 지역건설이 4.72에 5.12, 동물산업이 4.66에 5.14, 그리고 디지털 밀리터리가 4.23에 5.18, 화공생물이 4에 5.62, 5.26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과 같은 경우에는 4등급 초반 정도, 그러니까 4등급 초중반 정도면은 그래도 이제 웬만하면은 내가 평균 초는 아니어도 내가 4등급부터가 들어갔었던, 그러니까 문 닫고라도 들어갔었던 학과는 25개고 4등급이 떨어졌었던 학과는 14개, 14개인데 이렇게 뭐 의대랑 약대랑 수의대랑 간호랑 그리고 사범계열을 제외하면은 몇 개 없어요. 그러니까 막 이런 전자공학과도 이제 가까스로 떨어진 거죠. 이렇게 하니까 4점대 초반 정도면은 평균은 3점대 중반이지만 4점대 초반이면 일단은 추합으로라도 어찌어찌 들어갈 수도 있겠다인 거고, 5등급 학생들이 쓰기가 이제 조금 어려워진 거죠. 예전에는 최저 기준 때문에 5등급도 이제 들어가는 케이스들이 꽤 많았는데 이제는 좀 아니다. 그리고 화공생물은 그 전에 어디였을까요? 화공생물은 그 전에 평균 2.83에 최저 3.43이 이렇게 내려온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이렇게 저희가 이제 이 녹색으로 표시를 했었던 거가 상향 추천했었던 거거든요. 화공생물, 전기전자, 생명건강, 지역건설 이런 거, 환경융합 이런 거를 이제 쓰면 조금 좋겠다고 요 밑에 이 붉은색 막 5점대, 6점대만 나왔던 건 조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얼추 비슷하게 됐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강원대는 이제 문과는 3점대 한 중후반, 후반 정도까지는 그래도 되겠다. 4점대 초중반이면은 상향 정도로 생각하면 되는 거고, 이과 같은 경우는 4점대 초중반이면은 여튼간에 이제 뭐 추업이라도 들어가겠다. 4점대 후반, 5점대 초반에서 강원대를 지원하는 건 좀 많이 상향이다라고 생각하는데 항상 학과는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 환경융합부나 이 화공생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선호도가 있는 학과예요. 근데 그럼 결국은 요 위에서 선호도가 없는 학과에서 이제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찾아야 되는데, 근데 이런 것도 막 목재 종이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선호도가 없지만 이미 4점대 후반이기 때문에 이런 곳에 또 내려오기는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내려오려고 하면은 4점대 초반 라인에서 3점대 후반, 4점대 초반 정도에서가 이제 그 다음에 4점대 후반, 5점대 초반 정도가 나오는 거지, 이미 4점대 후반, 5점대 초반을 보여준 학과는 그 다음에 또 그게 나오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튼간에 강원대가 이제 이과에서 요 학과들이 이번에 최저가 바뀌었는지는 모집 요강을 통해서 조금 확인해야 돼요. 이렇게 수학, 과학에 고정해가지고 기본적으로 어떤 학생은 난 수학이 싫은 학생도 있고 과학이 싫은 학생도 있잖아요. 근데 이 두 개를 다 들고 간다라는 거가 조금 불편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강원대는 여튼간에 내신 4등급, 5등급, 문과 학생들도 여튼 4등급, 5등급 또 한번 그러니까 상향으로, 이과 학생들도 4등급, 5등급 학생이라고 하면 상향으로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2023학년도 강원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